안녕하세요. 사연을 부탁해입니다. 오늘의 사연을 소개하겠습니다. 엄마가 세상을 떠난 뒤 아빠는 재혼을 선택했습니다. 새엄마에게도 저보다 한 살 어린 딸이 있었기에 주변에서는 오히려 잘된 일이라며 축하의 말을 건네기도 했어요. 비슷한 또래의 자매가 생기니 외롭지 않겠다는 이유에서였어요. 두 분이 재혼하셨을 당시 저는 중학생이었는데요. 새엄마는 결코 좋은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아빠와는 다정하게 지냈지만 제게만은 이유 없는 차가움이 따라붙었으니까요. 특히 동생과 나이 차이가 고작 한 살에 불과하다 보니 자연스레 경쟁과 비교의 대상이 되었고 그 집에서의 하루하루는 가시방석이나 다름없었습니다. 동생은 학업에 별다른 관심을 보이지 않았어요. 그런데도 새엄마는 제가 동생보다 성적이 앞서가는 것을 몹시 불쾌해했습니다. 아니죠. 아마도 새엄마는 제 존재 자체가 눈에 가시였던 것 같습니다. 대부분의 재혼 가정이 그러하듯 처음에는 새엄마가 무척 살갑게 대해줬습니다. 가족 다 함께 밥을 먹을 때면 반찬을 먼저 덜어주기도 하고 학교에서 돌아오면 간식을 챙겨주던 손길이 따스하게 느껴지기도 했어요. 하지만 석 달이 채 지나기도 전에 본색을 드러내기 시작했는데요. 동생은 실수를 저질러도 언제나 그럴 만한 이유를 붙였습니다. 반면에 저는 이유를 입에 꺼낼 기회조차 허락되지 않았어요. 한 번은 동생이 유리컵을 깨트린 적이 있었습니다. 거실에서 장난을 치다 손이 미끄러졌던 모양으로 바닥에는 날카로운 유리 파편이 사방으로 흩어져 있었어요. 무언가 산산이 부서지는 소리에 놀라 방문을 열고 나왔을 뿐인데 새엄마는 동생을 황급히 제 뒤로 끌어당기며 입을 열었습니다. 괜찮아? 안 다쳤어? 동생의 손을 찬찬히 살피며 연신 괜찮냐고 묻던 새엄마가 곧장 고개를 돌려 저를 바라보던 순간 얼굴빛이 순식간에 달라졌습니다. 너는 옆에서 뭐 했어? 네가 언니면 동생을 챙겼어야 할 거 아니야. 그 말에 아무런 대꾸도 하지 못했는데요. 만약 조금이라도 말대답을 하게 되면 상황이 걷잡을 수 없이 커진다는 것을 이미 몸으로 터득하고 있었거든요. 결국 깨진 유리조각을 치운 것은 제 몫이었습니다. 그 시간 동안 동생은 소파에 편히 앉아 우유를 홀짝이고 있었어요. 그 모습을 흐뭇하게 지켜보던 새엄마가 낮은 목소리로 제게 당부했어요. 네가 언니니까 다 이해해야 하는 거야. 혹시나 아빠한테 이상한 소리 하면 집안 시끄러워지니까 처신 잘할 생각해.
그 말 한마디에 모든 것이 정리되어 버렸습니다. 또 한 번은 동생이 학원 숙제를 안 한 모양으로 학원 선생님이 집으로 전화를 했고 수화기를 내려놓자마자 새엄마의 시선이 곧장 저를 향했습니다. 네가 동생 좀 챙겼으면 이런 일 없었잖아. 언니가 됐으면 그런 것 좀 챙겨주면 좀 좋아? 너만 공부 잘해서 좋은 학교 가려고 하는 거 내가 모를 줄 알아? 그런 새엄마를 향해 저는 고개를 숙인 채 죄송하다는 말만 되풀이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거기다 그날 저녁 아빠 앞에서 새엄마가 깊은 한숨을 내쉬며 말을 꺼냈어요. 유진이가 너무 차가운 것 같아. 은정이를 동생 취급도 안 하는 것 같다니까. 그 한마디에 아빠가 저를 무섭게 꾸짖었어요. 제가 해명이라도 하려고 입을 열면 새엄마가 기다렸다는 듯 대화에 끼어들었고 결국 하고 싶은 말들을 속으로 삼킬 수밖에 없었어요. 가장 억울했던 기억은 동생이 일부러 제 물건을 망가뜨렸던 날이었습니다. 제가 서랍 가장 안쪽에 깊숙이 숨겨두었던 돌아가신 엄마와 단둘이 찍은 사진을 동생이 찢어버린 사건이었어요. 네 조각으로 갈라진 사진을 발견하던 순간 저도 모르게 동생에게 소리쳤습니다. 김은정, 너 이거 뭐야? 내 물건을 왜 건드려? 그냥 어쩌다 보니 그렇게 됐어. 고의는 아니었어. 동생은 이미 자신이 저보다 위에 있다는 것을 훤히 꿰뚫고 있었던 터라 능글맞은 미소를 머금은 채 딴청을 피웠습니다. 실수라고 했잖아. 그렇게 소중한 거면 네가 잘 뒀어야지. 어느 순간부터인가 동생은 제게 언니라는 호칭 대신 너라는 말을 습관처럼 사용했는데요. 부모님이 자리를 비울 때면 거친 말을 서슴없이 하곤 했습니다. 야, 네가 내 서랍 뒤졌는데 그게 할 소리야? 결국 저도 모르게 버럭 소리를 질렀더니 동생이 갑자기 큰 소리로 울음을 터뜨리는 시늉을 하는 게 아니겠어요. 그 소란에 부모님까지 제 방으로 들어오게 되었고 상황을 설명해 보았지만 그것이 오히려 독이 되었다고 해야 할까요? 엄마 사진을 손에 쥔 채 눈물을 글썽이던 저를 바라보며 새엄마가 눈가를 훔치는 시늉을 하면서 입을 뗐습니다. 내가 아무리 정을 주려고 해도 유진이가 저러니 정을 줄 수가 없다니까. 한쪽에서만 노력하면 뭐하겠어. 유진이는 계속 친엄마만 찾고 있는데. 그날 아빠가 저를 향해 또다시 불같이 화를 냈어요. 그 와중에도 저는 동생과 새엄마에게 고개를 숙여 사과해야만 했습니다. 그 사건 이후로 이제는 아빠가 영원히 제 편이 되어주지 않으리라는 것을 뼛속 깊이 깨닫게 되었다고 해야 할까요?
가끔은 아빠가 새엄마와 동생의 행태를 진짜 몰랐을까 의문이 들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어쩌면 정말 몰랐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스치기도 했어요. 아빠가 집에 계실 때 새엄마는 언제나 다른 사람이 됐으니까요. 목소리는 한 톤 높아졌고 말끝마다 웃음이 묻어났습니다. 아빠와 함께 식사를 할 때면 직접 생선 가시를 발라주기도 했어요. 마치 저를 친딸처럼 살뜰히 보살피고 있다는 듯 말이죠. 그런 모습만 목격했으니 아빠 눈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어 보였을 겁니다. 무엇보다도 아빠는 늘 바빴습니다. 야근이 잦았고 퇴근하고 돌아오면 그날 하루를 버텨낸 흔적만 남아있었어요. 식탁에 함께 둘러앉아도 나누는 대화는 길지 않았고 집안 분위기를 찬찬히 살필 여유조차 없어 보였습니다. 게다가 아빠에게 무언가 말씀드리려 할 때마다 새엄마의 날카로운 눈빛이 먼저 느껴졌기에 저는 입을 다물 수밖에 없었습니다. 새엄마가 늘 제게 말했거든요. 너만 조용히 입 다물고 있으면 우리 집은 아무 문제 없으니까 문제 좀 일으키지 말고 조용히 있어. 그렇지 않아도 네 아빠 일 때문에 힘든 사람인데 딸이 돼서 더 힘들게 해야겠어? 결정적으로 문제가 생길 때마다 새엄마는 언제나 한 발 앞서 상황을 정리했어요. 아빠에게 전달되는 이야기는 늘 같은 방식으로 마무리되었거든요. 유진이가 너무 예민해서 그런 것 같아. 우리 집은 아무 문제 없으니까 걱정하지 마. 그 말들 사이에서 제 억울함은 끝끝내 설명되지 못했고 동생의 잘못은 굳이 언급될 필요조차 없어 보였습니다. 제가 그 집에서 무언가를 바꾸고 싶다는 마음을 완전히 내려놓게 된 것이 아마 그 무렵부터였던 것 같습니다. 예전에는 억울한 일이 생기면 속으로라도 따져보며 그 이유를 혼자서라도 정리해보려 애를 썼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는 그런 생각조차 버겁게 느껴지기 시작했어요. 집에 들어서면 자연스레 말수가 줄어들었고 발소리도 최대한 조심하게 되었습니다. 문을 여닫는 소리, 의자를 끄는 소리 하나까지도 괜히 눈에 띄고 싶지 않았거든요. 식탁에 앉아있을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동생이 먼저 말을 꺼내면 저는 굳이 끼어들지 않았고 새엄마의 시선이 느껴지면 숟가락을 천천히 내려놓았어요. 존재감을 지우는 것이 가장 안전하다는 것을 저는 머리가 아닌 몸으로 먼저 익힌 셈이었습니다.
그 이후 대학에 진학할 때 집에서 최대한 멀리 떨어진 곳을 선택했고 그곳에서 기숙사 생활을 시작하게 되었어요. 매일 아침 눈을 떠도 새엄마의 차가운 시선과 마주치지 않아도 된다는 사실이 처음에는 믿기지 않을 만큼 낯설게 느껴졌습니다. 그러면서 오히려 제 삶은 조금씩 나아져 갔는데요. 대학에서 한 시간 남짓 떨어진 곳에 이모가 살고 계셨거든요. 엄마의 친동생이셨던 이모는 제가 어릴 적부터 유독 저를 많이 예뻐해 주셨던 분이셨습니다. 그동안 새엄마의 방해로 인해 이모를 자주 만나지 못했지만 대학에 입학한 뒤로는 새엄마 눈치를 살피지 않아도 되니 이모를 자주 만날 수 있게 되었어요. 그러면서 제 일상은 점점 활기를 되찾아갔습니다. 이모는 용돈도 넉넉히 쥐어주시며 저를 살뜰히 챙겨줬거든요. 밥은 제대로 먹고 다니느냐, 잠은 푹 자느냐, 힘든 일은 없느냐, 그런 안부를 물어봐 주시는 것만으로도 가슴 한켠이 따스해지곤 했으니까요. 돌아가신 엄마를 닮은 이모의 얼굴을 마주할 때마다 까맣게 잊고 있던 온기가 다시 살아나는 듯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명절에도 집에 돌아가지 않는 날이 많아졌어요. 마음 편히 지낼 수 있는 외가에서 시간을 보내는 것이 훨씬 좋았으니까요. 외할머니 댁 거실에 앉아 가족들과 도란도란 이야기를 나누는 명절이 눈치를 보며 숨죽여야 했던 그 집의 명절보다 백 배는 행복하게 느껴졌습니다. 아빠에게는 아르바이트를 해야 한다는 핑계를 대며 집에 들르는 횟수를 차츰 줄여나갔고 새엄마 역시 눈에 가시였던 제가 사라져서 속이 후련했는지 굳이 찾지 않았어요. 서로에게 없는 사람이 되어가는 것, 우리에게는 그것이 가장 평화로운 관계가 아니었을까요? 다만 연락이라고 해봐야 아빠에게서 가끔 걸려오는 전화가 전부였습니다. 새엄마는 아빠가 곁에 있을 때만 안부를 묻는 척 하는 듯 했지만 그마저도 전화벨이 세 번 울리기 전에 끊기 일쑤였어요. 수화기 너머로 들려오는 형식적인 목소리에서 저는 더 이상 아무런 기대를 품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은 결국 일이 터지고 말았는데요. 시간이 흘러 저는 아예 짐을 꾸려 이모네 집에서 지내게 되었어요. 오랫동안 떨어져 있다 보니 이모가 함께 살자고 먼저 손을 내미셨거든요. 엄마를 잃고 외롭게 자란 조카가 안쓰러우셨던 모양이었어요. 물론 아빠와 새엄마에게는 그 사실을 알리지 않았습니다. 친구네 부모님이 해외 주재원으로 발령이 나서 친구네 집에서 함께 지내겠다고 둘러댔지만 이미 저에게 관심조차 없으셨던 터라 듣는 둥 마는 둥 대충 넘어갔습니다. 그런데 얼마 뒤 아빠와 새엄마가 연락도 없이 학교로 찾아온 게 아니겠어요.
문제는 그날 이모와 약속이 잡혀 있었다는 것이었습니다. 이모는 이미 학교 앞에 도착해 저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급히 이모에게 전화를 걸어 피하라고 말하려던 순간 두 사람의 모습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동시에 제 모습을 발견한 이모도 환하게 손을 흔들고 있었어요. 하필이면 그 넓디넓은 대학 교정에서 마주치게 될 줄 누가 알았겠어요. 결국 제가 이모와 연락을 주고받으며 지냈다는 사실이 들통나고 말았습니다. 이모가 눈치껏 조용히 자리를 피해주자마자 새엄마가 울고불고 난리도 아니었어요. 어쩜 우리를 감쪽같이 속일 수가 있는 거니? 암튼 예전부터 넌 참 은큼했어. 그래도 내가 너를 중학교 때부터 키웠는데 너 나한테 이러면 안 되는 거야. 유진아, 이모랑 연락을 하고 지냈으면 미리 말을 했어야지. 아빠가 미간을 잔뜩 찌푸리며 말했는데요. 그때는 저도 더 이상 참지 않고 입을 열었습니다. 말했으면 못 만나게 했을 거잖아. 난 앞으로도 이모랑 같이 지낼 거니까 상관하지 마. 유진아, 네가 이러면 엄마가 얼마나 난감하겠니? 앞으로는 내가 알아서 살아갈 테니까 신경 안 쓰면 되잖아. 아빠는 어차피 나한테 관심도 없잖아. 우리가 대학 학비도 다 대는데 너무 철이 없는 거 아니니? 어쩜 미안하다는 말 한마디를 안 할 수가 있어. 새엄마가 빽하고 소리를 질렀는데 저도 지지 않고 응수했습니다. 그 돈이 그렇게 아까우면 앞으로 안 주셔도 돼요. 뭐? 너 지금 엄마한테 말버릇이 그게 뭐야? 아빠가 버럭 외치며 저를 있는 대로 노려봤습니다. 그런 아빠에게 처음으로 속마음을 꺼냈습니다. 그동안 나한테 관심 하나 없었으면서 갑자기 왜 이러는 거야? 그동안 내가 얼마나 힘들었는지 알기나 해? 그리고 누가 엄마야? 누가 엄마가 필요하다고 했어? 난 없어질 테니까 아빠는 새로운 가족이랑 행복하게 잘 살아. 그럼 되는 거잖아. 순간 아빠의 손이 허공을 가르며 제 뺨을 올려붙였습니다. 그 즉시 그곳을 빠져나왔어요. 아빠가 뒤따라 나왔지만 저는 지나가던 택시를 재빨리 잡아타고 이모 집으로 향했습니다. 그 이후 이모가 아빠와 통화를 나눈 모양이었어요. 물론 그 뒤에도 아빠에게서 전화가 걸려왔지만 받지 않았고 한동안 연락도 없이 남처럼 지냈습니다. 결국 아빠가 이모 집까지 직접 찾아와서 사과하겠다는 말을 꺼내기도 했는데요. 제 마음속 깊이 자리 잡고 있던 응어리는 쉽사리 풀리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가족이라 부르기조차 싫은 그들과는 남보다 못한 사이로 지냈어요. 그러던 중 회사에서 지금의 남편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시간이 흘러 자연스레 결혼 이야기가 오가기 시작했지만 결혼이라는 큰일 앞에서 그들을 완전히 외면할 수는 없는 노릇이었습니다.
상견례도 해야 했고 결혼식 준비도 해야 했으니까요. 결국 오랜 고민 끝에 이모에게 조심스레 말을 꺼냈습니다. 이모, 어차피 가족들이랑 연 끊고 살고 있잖아. 상견례랑 결혼식 이모가 참석해주면 안 돼? 제 물음에 이모가 깊은 생각에 잠긴 듯해 보였어요. 잠시 침묵이 흐른 뒤 이모가 어렵게 입을 열었습니다. 그래도 그건 아닌 것 같아. 맘 같아서는 이모도 물론 참석해주고 싶지. 그치만 혹시 정훈의 부모님이 오해할 수도 있거든. 정훈의 부모님 입장에서는 며느리가 부모랑 연 끊고 살고 있다고 하면 안 좋은 시선으로 볼 수도 있어. 그러다 보면 결혼해서 사는 내내 시집살이를 시킬 수도 있는데 그게 보통 힘든 일이 아니거든. 결혼식은 다른 사람들이 하듯 똑같이 하자. 예비 시부모한테 굳이 가족들이랑 사이 안 좋다고 알릴 필요가 뭐가 있겠어. 이모가 아빠한테 전화해 놓을게. 그래봐야 잠깐씩만 마주치면 되니까 조금만 참아봐. 이모의 조언에 따라 양가 인사도 아빠와 새엄마에게 드리게 되었는데요. 아빠가 남편과 나란히 앉아 대화를 나누고 있던 사이 새엄마가 의미심장한 웃음을 흘리며 입을 뗐어요. 아쉬우니까 우리를 찾아왔네. 왜? 혹시나 시댁에 약점 잡힐까봐 걱정이 됐어? 그러게 나한테 조금만 잘했으면 나도 도와줬을 텐데 이젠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네. 나오기 싫으면 안 나와도 돼요. 그냥 농담한 건데 넌 어쩜 그렇게 정떨어지게 말을 하니? 그래도 내가 너를 꽤 키웠는데 그건 예의가 아니지. 네 예비 시댁에 예의를 갖추길 바라면 너도 나한테 예의를 갖춰야 하는 게 맞는 거 아니니? 제가 그녀를 노려봤는데요. 그녀 또한 저를 있는 대로 노려보고 있었습니다. 그런 모습에 조금 걱정이 되긴 했지만 시간은 어김없이 흘러 상견례 날이 다가왔고 저는 걱정을 가득 안은 채 예약한 곳으로 향했어요. 도착하니 시부모님께서 먼저 와 계셨습니다. 간단히 인사를 나눈 뒤 식사를 하며 담소가 이어졌는데요. 잠시 후 새엄마가 불쑥 말을 꺼냈습니다. 두 분 성격이 참 좋으신 편인 것 같습니다. 예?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아니, 제가 알기로는 며느리감으로는 싹싹하고 성격 좋은 며느리가 좋다고 하던데 유진이는 워낙 차갑고 냉정한 편이거든요. 이런 유진이랑 아드님을 결혼시키겠다고 하시는 거 보니까 두 분 성격이 정말로 좋은 거 아니겠어요? 순간 차가운 공기가 그곳을 가득 메웠는데요. 시어머님이 입가에 미소를 띠며 대답했습니다.
그렇지요. 유진이가 싹싹한 편은 아니죠. 그렇죠. 딱 느끼셨죠? 여자들은 바로 느끼기 마련이라니까요. 비록 제가 친엄마는 아니지만 제가 유진이를 중학교 때부터 키웠는데 저한테 정을 한 번도 준 적이 없다니까요. 가끔은 무슨 생각을 하는지 도무지 알 수가 없어서 답답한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우리 유진이가 답답하고 은큼한 구석이 조금 있긴 하지만 그래도 사돈이 예쁘게 봐주세요. 새엄마 얼굴이 의기양양해져 있었지만 시어머님도 만만치 않은 분이었다고 해야 할까요? 곧 시어머님 입에서 놀라운 말이 새어나왔습니다. 사실 저도 유진이가 싹싹하지도 않고 영 차가워 보여서 걱정이 많았는데 오늘 보니 그 이유를 알 것 같네요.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이번에는 새엄마가 시어머님을 뚫어져라 바라봤고 시어머님이 천천히 말을 이어갔습니다. 그동안 새엄마 밑에서 눈칫밥 먹고 살아서 그렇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예? 눈칫밥이라니요? 내가 무슨 눈치를 줬다고 하는 겁니까? 그걸 정말로 몰라서 묻는 겁니까? 그럼 제가 알려드리지요. 상견례라는 자리가 보통 어려운 자리가 아닌데 다른 사람도 아니고 어머니라고 나온 사람이 딸 험담을 한다는 것 자체가 유진이를 딸로 생각하지 않는다는 거 아니겠어요? 사돈이 낳은 딸이었어도 이런 식으로 했을까요? 무슨 의도로 그런 말씀을 꺼내셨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동안 우리 유진이가 얼마나 찬밥 신세였을지 짐작이 되고도 남네요. 조금이라도 딸이란 생각을 했더라면 이런 자리에서 그런 말씀을 하실 리가 없을 테니까요. 딱 보니 혹시나 우리 신기를 건드려서 결혼이 엎어지길 바라셨던 것 같은데 저는 유진이가 마음에 듭니다. 적어도 뒤통수를 치고 그럴 애로는 안 보이거든요. 저는 살면서 사람 뒤통수 치는 사람을 제일 싫어하거든요. 시어머님이 냅킨으로 입가를 닦으며 저를 뚫어져라 바라봤는데요. 순간 제 눈에서 눈물이 주르륵 흘러내렸습니다. 시어머님이 새엄마의 속내를 꿰뚫어보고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십 년 묵은 체증이 내려갈 정도로 속이 시원했어요. 또한 그토록 무례하기 짝이 없는 상황에서도 묵묵히 제 편을 들어주셨다는 것에 감사함이 물밀듯 밀려들었습니다. 외가 가족들을 제외하고 처음으로 든든한 제 편이 생긴 것만 같았으니까요. 제가 하염없이 눈물을 흘리고 있자 시어머님이 다시 입을 뗐습니다. 그럼 상견례는 끝난 것 같으니까 우리는 이만 일어나 봐야겠네요. 엄마, 그래도... 이미 상견례를 할 분위기도 아닌 것 같은데 우리는 이만 일어나 보겠습니다. 시댁 가족들이 다들 자리에서 일어나던 순간에도 저는 하염없이 눈물만 흘리고 있었는데요. 룸을 나가시던 시어머님이 남편을 향해 외치는 게 아니겠어요? 넌 유진이 안 데려오고 뭐하고 있어? 이제 유진이는 우리 집 사람이니까 데리고 와야 할 거 아니야.
제가 어리둥절한 표정을 한 채 시어머님을 바라봤는데요. 유진아, 얼른 가자꾸나. 우리 집에 가야지. 그 말에 다시 한번 눈물이 터져나오면서 저도 모르게 흐느끼고 있었어요. 그 우리 집이라는 말 한마디가 어찌나 따뜻하게 들렸는지 모른답니다. 그렇게 우리는 결혼식을 올렸지만 그 이후로 새엄마는 제게 어떠한 말도 건네지 않았습니다. 아마도 상견례 날 아빠와 단단히 다툰 모양으로 시어머님 눈치만 살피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어요. 시어머님이 참 대단하셨던 것이 그 이후로 단 한 번도 새엄마 이야기를 꺼내지 않으셨고 저를 한결같이 따뜻하게 대해주셨습니다. 어느 날은 시어머님과 단둘이 치킨에 맥주를 마신 적이 있었는데요. 시어머님께서 제 손을 꼭 잡으시며 말했어요. 우리 유진이는 평생 할 고생을 다 했으니까 이제는 행복한 일만 가득할 거야. 앞으로는 많이 많이 웃고 살자꾸나. 어머님, 정말 감사해요. 이런 말씀 처음 드리는 거지만 저는 사는 내내 상견례 날이 잊혀지지 않을 것 같아요. 내가 말을 좀 심하게 했나? 나도 걱정이 좀 되긴 했어. 그런 게 아니라 어머님께서 유진아 우리 집 가자 그러시는데 우리 집이란 그 말이 어찌나 따뜻하게 들리던지 그때만 생각하면 아직도 가슴이 뭉클해져요. 저한테도 진짜 가족이 생겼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날 내가 그랬나? 네, 어머님이 우리 집 가자 그러셨어요. 앞으로 힘든 일이 있을 때마다 그 말이 떠오를 것 같아요. 제가 눈물을 머금고 미소 짓고 있자 시어머니께서 제 머리를 다정하게 쓰다듬어 주셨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얼마나 흘렀을까요? 어느 날 아빠가 불쑥 찾아왔습니다. 현관문을 열었을 때 마주한 아빠의 얼굴에는 깊은 피로가 내려앉아 있었어요. 예전보다 부쩍 늘어난 흰머리와 움푹 꺼진 눈이 유독 눈에 들어왔습니다. 한동안 말없이 앉아있던 아빠가 무거운 입을 뗐는데요. 결혼식 이후 새엄마와 크게 다투고 이혼을 했다고 했어요. 그동안 그 사람 말에 속아 넘어간 것 같아. 네가 얼마나 힘들었을지 이제야 알 것 같구나. 아빠의 목소리가 낮게 떨리고 있었어요. 그 말을 듣는 순간 복잡한 감정이 파도처럼 밀려들었습니다. 아빠는 정말로 그 모든 세월 동안 아무것도 모르고 있었던 것일까요? 아니면 어쩌면 알아봐야 골치만 아프니 차라리 모른 척하고 싶었던 것은 아닐까요?
진실이 무엇이든 간에 이미 흘러가 버린 시간은 되돌릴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있는 듯해 보였습니다. 아빠의 뒷모습을 바라보며 씁쓸한 마음이 밀려왔습니다. 세월이 흘러 이제야 찾아와 고개를 숙이는 아빠. 그 모습이 안쓰럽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왜 이제야 싶은 마음도 들었어요. 되돌릴 수 없는 시간 앞에서 사과란 것이 과연 어떤 의미가 있을까 하는 생각에 스쳐 지나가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원망보다는 다른 감정이 먼저 차올랐습니다. 그 힘겨웠던 시간 속에서도 저를 외면하지 않았던 분들, 언제나 제게 따스한 밥상을 차려주셨던 이모와 상견례 날 새엄마 앞에서 든든한 제 편이 되어주시고 거침없이 방패가 되어주셨던 시어머님, 그리고 묵묵히 제 곁을 지켜준 남편까지 저를 아껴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한 마음을 전하고 싶어 이렇게 글 남겨봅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